여기서
응. 응.
여기서 가장 힘세는 나와. 나다. 너 나랑 한번 힘겨룸 해볼래? 좋아. 내가 너의 목숨을 꺾어주지. 스티브의 스승이 그런지 많이 힘은 세네. 파!
누가 책 펼쳐놨어? 정현수 너잖아.
승혜. 잠깐만. 미안해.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. 아, 진짜 끝난 게 아니었잖아? 연기 그래도 진짜 잘하네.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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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일어나세요. 괜찮아요. 당신이 이것도 시작했으면서 괜찮다. 왕해.
알겠어.
아, 내 총 줘. 왕해. 왜? 갑자기 스승이가 우리한테 힘겨루면서 이거다 해줬더니 고마운 줄 알았지. 그냥 뭐? 분리만 해가지고. 그래도 뭐 스승인데 죽이지 말아야지. 얘 그냥 죽여. 푸. 그 스승이 상황했는데 내 맘대로 생각해야 할 시간이 찾아왔네. 내 스승이 바로 올까 뭘까. 하하.
나쁜 놈.
응. 그래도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지.
맞아, 네가 받아야 될 것 같아.
야, 이 자식아.
나머지는 다 네가 치워.
전쟁을 또 하는데? 어떡하지? 아니, 가. 알았어, 가.
나 나머지는 다 네가 치운 거야. 이런 거 이런 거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가. 어? 전쟁을 하고 왔어. <clears throat> 나 그럼 이만. 그리고 나는, 그리고 우리는 바로 군대 출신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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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대한민국 출신 멋진 군! 인! 군! 인! 군! 인! 응? 얘들아, 전쟁을 하기 와서 빨리 가자고. 네. 조심히 내 눈에 다시 보내고요.
상황이지. 내가 그걸 장난감 총으로 바꿔놨어. 그래서 내가 죽은 척하고 연기를 한 거지. 저 장난감 총으로 이기나 와라. 메로. 그럼 난 이만 난 팝콘 먹으면서 전쟁에 해볼게. 코지조처럼 말이야.
3초 뒤에 물 마시고 돌아올게.
저는 물 마실게요. 팝콘이랑 물, 그리고 음료수에 콜라까지. 떼떼떼. 응? 이만 맛있는 팝콘 먹으러 고고! 점프 점프 하늘에서 걷는다. 후후. 바이바이. 구독과 좋아요 꼭꼭.